이번 한 주를 보면요, 굉장히 좀 여러 사건들이 일어나가지고 좀 정리가 잘 안 됩니다. 이를테면 국가보훈부가 처음으로 주관한 현충일 추념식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여러 가지 메시지, 이 굉장히 큰 울림을 줬죠. 또 이영풍 KBS 기자의 투쟁이 본격화되면서 국민들의 관심을 끌게 된 것도 이번 주입니다. 투쟁은 지난주에 시작했지만 이번 주에 많은 관심을 끌게 됐고, 또 많은 국민들과 자유파 단체들이 이영풍 기자의 KBS 바로세우기 투쟁에 연대 움직임을 보인 것이 이번 주입니다. 그런가 하면 한노총이 경사노위 참여 안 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그들이 이런 식으로 카드를 내밀면서 김문수 경사노위 위원장 날리고, 그리고 이 노사법치주의 원칙대로 밀어붙이고 있는 윤석열 정부한테 제동을 좀 걸려고 했는데 그거 다 웃기는 소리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래경 사태, 그것으로 인해 발생한 권칠승 뭐 이런 것들이 사과를 하니 많이 그러면서 하여튼 어수선했습니다. 거기에다가 막판에 이 중국의 국장급에 불과한 시잉한테 불려가서 온갖 모욕과 훈시를 받고 온 이재명, 뭐 이런 이 사건들이 발생하면서 굉장히 좀 어수선한 한 주였습니다. 이제 이 어수선한 한 주를 제가 이 고성국의 시각으로 좀 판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세 가지 중요한 흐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첫째, 지난 1년간의 국정 운영의 그 경험과 근거 있는 자신감을 기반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의 그립을 더 세게 쥐게 된 한 주였다. 지난 1년간 뭐 실수도 있었고 여러 가지 그 혼선도 있었지만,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 내가 해야 될 일은 이거구나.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의 방향과 방침은 앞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정리하고 그리고 그립을 강하게 쥐게 된 한 주였다. 그게 이제 곧 임박한 차관 인사, 10명 넘는 차관 인사로 이제 가셔야 될 것이다. 그리고 현충원 추념식에서의 메시지나 또는 노사정, 경사노위, 한노총 불참 선언에 대한 대통령실의 원칙적 대응이나 이런 모든 면에서 대통령의 국정운영의 그 주도권, 그립을 강하게 쥐는 것이 느껴지는 한 주였다. 이게 첫 번째로 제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반면에 이재명의 입지는 계속해서 좁혀지고 줄어들고 있습니다. 뭐 이재명이도 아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어떻게 되는 일이 이렇게 하나도 없냐 싶을 거예요. 자고 일어나면 뻥뻥 사건이 터집니다. 그런데 그 대부분의 사건은 이재명이 지가 스스로 자초한 사건들이에요. 아, 이래경이 갖다 붙인 거 이거 이재명이가 아니고 뭐 다른 사람입니까? 싱한테 불려간 거 이거 이재명이가 갔다 온 거지 누가 다른 사람이 갔다 왔냐고요. 택도 없는 후쿠시마 괴담 가지고 3주 연속 장애 집회 한 것도 이재명이지 다른 사람이겠습니까? 이 모든 것은 이재명이의 선택이에요. 이재명이가 이런저런 선택을 할 때마다 입지는 계속 좁아져요. 이건 원래 왜 이러냐 하면 자격 없는 자가 감당도 못할 무거운 자리를 감투를 쓰고 앉아서 어떻게든 자신의 사법 리스크만 면하면 된다라고 하는 식으로 그야말로 찌질하게 정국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 이런 구조가 근본적으로 바뀔 상황은 오지 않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도 이재명이는 이번 주, 지난주에 보여줬던 이런 자충수들을 앞으로 더 계속 두게 될 거예요. 이래경이보다 더 황당한 자가 나타날 수도 있는 겁니다. 싱한테 불려가서 훈시받는 것보다 더 황당한 장면이 연출될 수 있는 거예요.
도대체 이재명이가 어디까지 갈지 그 끝은 어딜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 그런데 그 끝은 계속해서 입지가 좁아지고 궁색해지는 쪽으로 가게 될 것이다. 그런데도 끝까지 당대표직은 놓지 않을 것이다. 그거 너무 죽으니까. 그 바람에 이재명이한테 더불어민주당과 종북주사파들이 전부 끌려 들어가는 식으로 뻔히 알면서도 끌려 들어가고 자기 죽는 거를 보는 이런 더불어민주당의 모습이 당분간 계속될 것이다. 이게 제가 주목하는 두 번째 흐름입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좀 답답하고 안타깝기를 한데요. 이건 지적하지 않을 수 없어요. 국민의힘과 김기현은 왜 이렇게 존재감이 없을까요? 그것도 재주예요. 아니, 집권당이 돼서 대통령이 이렇게 흐름을 잘 만들어 가고 있고 또 저 종북 주사파들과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이는 저렇게 죽을 쓰고 있는데, 그런데 어떻게 국민의힘과 국민의힘이 국회의원이 40, 50명밖에 안 되는 정당이면 또 몰라. 115명이나 되잖아. 그 국민의힘과 김기현 지도부 어쩌면 이렇게 존재감이 없냐고요. 야, 그것도 재주다 싶어요. 이 세 가지의 흐름이 이렇게 착종하면서 겉으로는 좀 어수선해 보이지만 여기서 핵심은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운영의 그립이 강하게 작동되고 있다. 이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 흐름이다. 이렇게 제가 이번 한 주의 흐름을 정리해 드립니다. 자, 이렇게 흐름이 정리가 되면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특히 저 존재감 없는 국민의힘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국민의힘이 조금만 받쳐주면 진짜 우리 자유우파 범여권이 확실하게 정국을 주도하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종북 주사파와 차이를 확 벌릴 수 있는데, 예, 첫 번째는요, 전국 주도권을 행사해야 되겠다는 의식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매일매일 하루하루 사고만 없으면 다행이다 이래가지고서야 어떻게 전국 주도권을 행사합니까? 전국 주도권을 행사하려면 적어도 내년 총선까지 가는 중장기 로드맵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6월에는 이렇게 하고 7월에는 뭐 치고 나가고 8월에는 뭘 치고 나가고 9월에는 어떻게 하고 정기국회 대책은 이렇게 세우고, 이런 최소한의 로드맵과 timetable도 없이 지금 하루하루 시간만 때우고 있는 것 아니냐. 정국 주도권이야 뭐 대통령이 알아서 하시는 거지. 이런 정도로 나이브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첫 번째는 정국 주도권 행사해야 되겠다. 전국 주도권을 행사해야 되겠다. 우리가 전국 주도권을 행사해야 될 주체구나. 이거 인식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그러면 전국 주도권을 행사하기 위한 이슈로는 무엇을 우리가 선점할 거냐. 이거 해야 됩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이슈들이 나와요. 예, 뭐 대학생 1,000원 학식도 이슈 중에 하나죠. 그러나 이 정국을 꿰뚫는 핵심 이슈가 있는 거예요. 그 핵심 이슈, 이걸 뭘로 우리가 잡겠다. 그래야 올인이 될 것 아닙니까? 전국 주도권을 행사해야 되겠다는 인식, 그걸 하기 위해서는 핵심적인 이슈 한두 개를 뭘로 잡겠다고 하는 이슈 선택. 세 번째는 이걸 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이 갖고 있는 총역량을 집중해야 돼요. 총역량을 집중해야 돼. 가뜩이나 무능하고 능력도 없고 존재감도 없는 국민의힘이 터지는 이슈마다 전부 쫓아다니면서 다 하겠다. 표시도 안 나요. 그게 아니고 요만한 정도의 역량이라도 이 역량을 전부 집중해서 여기에 쏟아 넣겠다고 하면 그 분야에서는 뭔가 존재감을 보일 수 있거든. 이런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렇게 선택과 집중을 해야 전선을 예각화할 수 있어요. 전선을 예각화해야 비로소 국민의힘의 존재감이 정치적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전선이 예각화되지 않는데 어디서 존재감을 찾을 거예요? 전선 예각화를 하려면 지금의 국민의힘의 역량으로는 여러 개 전선을 운영할 힘이 없으니 딱 한두 개만 잡아라. 가장 자신 있고 가장 명분 있고 가장 국민 지지가 많을 것 같은 두 개의 이슈, 두 개의 전선으로만 운영해라. 다른 거 다 무시해라. 그나마 있는 조그마한 역량을 그렇게 선택하고 집중해야 된다. 저는 제가 지금 이 국면에서 국민의힘에게 제시할 두 개의 전선은 뭐냐? KBS 바로 세우기 전선. 이거야말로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세우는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모든 언론과 동시에 싸울 힘이 없잖아요. 국민의힘이. 근데 이미 KBS는 싸움이 시작됐잖아요. 이 KBS 싸움은 명분이 있어요. 국민적 지지가 있다고. 그러면 하나마나한 이런저런 그 역량 다 끌고 모아가지고 이번에 KBS 하나는 제대로 세우겠다. 이렇게 선택하고 집중하라고.
그래야 뭐라도 조금 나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노사법치주의 확립전선이 있어요. 이것 또한 명분이 있고 국민적 지지가 있는 겁니다. 여기에 집중해라. 다른 거 좀 천천히 해도 좋다. 심하게 얘기하면 다른 거 포기해도 좋다. 언론지형 바로잡는 KBS 투쟁전선, KBS 바로 세우기 투쟁전선, 그리고 만연한 불법과 탈법을 바로잡는 노사법치주의 전선, 이 두 개의 전선에 제대로 역량을 배치하는 선택과 집중이라도 해봐라. 그러면 국민의힘이 변했네? 야, 존재감이 있네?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다. 네, 고성국의 판이었습니다.